안녕하세요. KIST AI 로봇 연구소 소장을 맡고 있는 김익재입니다. AI 로봇 연구소는 인공지능 연구단, 지능로봇 연구단, 헬스케어 로봇 연구단 이렇게 세 개의 연구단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어, AI 및 로봇 기술로 미래 인류가 가지게 될 난제와 어, 사회 문제를 해결하고 편리하고 안전하며 건강한 삶을 영위할 수 있는 미래 사회를 위한 새로운 가치를 만드는 곳입니다. 어, 거창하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만 기술이 더 큰 가치를 가지기 위해서는 많은 사람들이 공감하고 그분들의 마음을 움직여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야지 많이 활용될 수 있겠죠. 몽타주의 생명력을 불러일으킨다라고 표현한 것은 단순히 투디에서 쓰리디로 진보한 몽타주 기술이라는 의미가 아니라 시간의 흐름을 반영하고 사람의 얼굴은 표정에 따라 달라 보이기 때문에 다양한 표정을 짓는 몽타주를 만들면 더 많은 사람들이 인지하고 공감하게 되고요. 결국 그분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결국 기술의 가치는 만든 사람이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활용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평가되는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분들이 잘 활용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어, 저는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얼굴 인식, 그리고 객체 인식, 그리고 나이 변환 기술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어, 실종아동 찾기에서부터 과학수사까지 여러 방면에 도움되는 기술을 개발 중에 있는데요. 어, 좀 더 설명을 드리면 에이아이 딥러닝 기술을 기반으로 저희가 만든 얼굴 인식 기술은 현재 사람의 눈보다 더 정확한 수준에 이르렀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천십오 년에 저희가 세계 최초 나이 변환 가능한 쓰리디 몽타주 시스템을 개발했었는데요. 일반적으로 몽타주로 생각하면 사람이 손으로 그리거나 컴퓨터 그래픽스로 현재 모습을 예측하는 것을 생각하는데요. 저희는 투디에서 머물렀던 몽타주를 어, 최신 컴퓨터 그래픽스 기술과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삼 차원화하는 데 성공을 시켰었습니다. 어, 또 현재 전국 경찰청에서 씨씨티비 기반으로 얼굴 인식으로 범죄 용의자를 찾는 기술도 저희가 만든 것인데요.
현재까지 권고자 수도 굉장히 많고 잘 활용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어, 또 거리에 설치된 씨씨티비로 실종 신고 시에 골든타임 내에 실종자를 찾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 실종자의 동선을 파악하는 재식별 기술도 함께 개발하고 있습니다. 어떤 특정인의 동선을 수분 내에 파악할 수 있게 되어서 앞으로 실종자를 찾는데 큰 도움을 줄 수 있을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어릴 때부터 손으로 무언가를 만드는 걸 아주 좋아했어요. 집안에 이공계 전공자가 많지 않았기 때문에 부모님은 그저 특이한 아이라고 여기셨고요. 뭐랄까 어릴 적 소녀, 소년 김익재는 세상에 무언가를 도움을 주는 일을 하고 싶다 그랬던 것 같아요. 어, 장래 희망을 과학자로 선택했을 때도 다들 주변에서 말리셨죠. 어, 제가 구십팔 년에 KIST에 입사를 했는데요. 최근 메타버스로 불려, 불리는 가상 증강현실 관련 연구를 오랫동안 했었습니다. 당시에는 박물관 투디 그림을 태블릿을 통해서 쓰리디로 보여주는 기술에서부터, 어, 일기장으로 과거를 해상하듯이 영상 기술로 기억하고 싶은 장면을 떠오르게 하는 증강현실 기술도 개발했었습니다. 당시에 스마트폰도 웨어러블 센서도 많이 부족했던 때라 에이치엠디에만 의존했던 시절이다 보니 실용화되기에는 문턱이 많이 높았다고 생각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어, 새로운 도전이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했었고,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개인적으로 의미 있었던 연구였습니다. 지금의 얼굴 인식 기술 및 쓰리디 몽타주 기술의 근간이 됐기 때문이죠. 아, 그래서 저희가 개발한 기술 바탕으로 실종 아동을 삼십팔 년 만에 찾아서 가족의 품으로 돌려보내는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었습니다. 아, 그때 실종, 실제 실종자의 모습과 몽타주가 상당히 흡사해서, 어, 저도 속으로 많이 놀랬던 것 같아요. 어, 최근에는 어릴 때 미국으로 입양되어서 친부모를 사십삼 년 만에 찾은 일도 있었습니다. 어, 제가 하는 일이 새로운 가치를 만들 때, 어, 연구자로서 좀 더, 어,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느낍니다. 방금 말씀드린 실종자를 찾은 에피소드들도 다 가슴속에 남아있지만 연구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은 그때였던 것 같아요. 어느 날 제일기획에서 광복 칠십 주년을 맞아서 이산가족, 지금 만날 수 없는, 어, 가족들을 만나게 해보자라는 기획안을 들고 오셨어요. 제 나이 변환 기술을 통해서 이산가족의 과거 사진을 현재의 모습으로 변환해서 함께 촬영한 가족 사진을 선물해보자라는 사진전을 기획한 마지막 소원 프로젝트였죠. 예술가와 기획자분들의 아이디어를 통해서 기술이 풍요롭게 쓰일 수 있음을 느꼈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사람의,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기술이 이런 것이구나라는 느낄 수 있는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제가 더 열심히 하는 동기부여도 됐었고요. 어, 사실 지금도 어느 정도 가능한데요. 어, 차후에는 말도 하고 표정도 짓는 몽타주를 만들어 보고 싶어요. 몽타주로 너무 한정 짓는 느낌은 있긴 한데요. 어, 결국 지금은 존재하지는 않지만 만나고 싶은 사람들을 실제 바로 앞에서 대면하고 대화할 수 있는 기술을 만드는 것이지요. 기술이 점점 정교화될수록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기술이 되었으면 합니다. 어, 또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에이아이 및 디엔에이 융합, 즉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유전자 분석을 통해서 어, 몽타주 기술을 더 고도화하는 것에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무모하다고도 보일 수 있는데 이러한 새로운 도전이 우리 미래를 바꿔놓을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어, 기술의 진보는 인류의 편의성을 가져오고 그 편리함으로 인해서 경험의 확장, 제약을 극복하는 발판이 될 수 있겠죠. 제가 개발한 기술이 그 한계를 극복하는 데 어, 일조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스마트 기기들이 발전하면서 서로 간의 커뮤니케이션의 단절을 어, 시켰다는 심각한 문제가 대두되고 있긴 하지만 좋은 콘텐츠 어, 또는 클-, 클래식은 시대를 초월해서 존재하고 그 가치를 인정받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과학기술은 사용하는 사람의 의도가 순수하다면 올바른 담론이 이루어지는 장에서 과학기술은 계속 진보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진보된 결과로 우리의 경험은 계속 확장될 수 있고요. 그 경험의 확장을 통해서 더 좋은 가치를 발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즐거웠던 부분은 늘 새로운 도전의 결과가 예상대로 좋게 나오는 것이죠. 예상보다 더 좋게 나오면 더할 나위 없이 좋고요. 뭐, 하지만 시-, 진정 좋은 것은 그 결과물을 많은 사람들이 실제로 활용하면서 좋다는 평가를 받을 때가, 어, 그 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저희가 기술을 개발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생각하지 못한 영역까지 확장되어서 그 결과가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낼 때 그 즐거움이 더 큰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좋은 것은 훌륭한 우리 연구팀 연구진들과 함께 아주 오랫동안 일을 하고 있다는 것, 그 점이 참 행복합니다. 어, 운이 좋게도 제가 올해 한국공학한림원에서 젊은 공학자상을 받게 되었는데요. 이 기회를 빌어서 함께 고생하고 노력해준 우리 랩 연구자분들께 영광을 돌리고 싶습니다. 어, 먼저 KIST에는 너무 훌륭한 연구자분들이 많이 계세요. 제가 감히 무슨 롤모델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는 않고요. 어, 연구자가 높은 자존감을 갖게 하고 그 자존감에 걸맞는 높은 수준의 연구 결과를 도출할 수 있도록 최고의 동료와 환경을 제공해주고 있는 것에 대해서 항상 감사드리고 있어요.
지금까지 오랜 시간 KIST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매일 아침 출근할 때 늘 감사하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기회와 뜻이 맞다면 함께 융합 연구를 통해서 더 좋은 기술을 개발해서 국민들께 돌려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잘 아시다시피 몽타주의 경우 기술의 발전도 중요하지만 주변에 제보가 없다면 제 힘을 발휘할 수 없을 거예요. 우리 곳곳에 있는 장기 실종아동 정보를 관심 있게 지켜보고 기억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저도 괜찮습니다.
아, 오케이입니다. 아.
아, 예, 감사합니다.